이거 뜬금없는 구원파 박진영, 배용준 말이죠. 음, 디땡땡땡이 역대급 보도를 했습니다. JYP와 배용준이 구원파 활동을 한다. 그런데 하나 물어봅시다. 이게 뭐 문제가 되나요?
오늘 민소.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가 있습니다. 구원파를 편들려는 건 아니에요. 교리가 뭐고 분파가 뭔지 관심도 없습니다. 달랑 구원파라는 이유만으로 욕을 먹는 일은 없어야 한다는 거죠. 이건 양심의 문제지 않습니까? 누구를 믿건 무슨 책을 보던 무슨 상관입니까? 좀 화가 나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심의규정을 준수하지 않습니다.
유병언과 구원파, 세월호요. 부정적인 인식이 있으실 텐데 사실 본질은 그게 아닌 거죠. 청해진 해운과 세월호, 유병언과 구원파, 이 공식 때문에 부정적인 여론이 있는 거 압니다. 누가 누구를 사이비요 이단이요 찍어 누르면서 욕할 권리도 없고요. 구원파도 분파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욕을 먹어야 하는 상황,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과 똑같은 겁니다. 이해할 수 없는 보도, 보통 동중업계 비판은 삼가하는 편인데요. 이건 좀 너무했습니다.
오늘 민소.
오늘 민소, 저는 오늘 블루스퀘어 아이마켓홀에 나와 있습니다. 큐브 엔터테인먼트라고요. 아, 씨엘씨. 음, 네, 씨엘씨는 모르실 것 같고, 펜타곤도 모르실 것 같고, 네. 아, 조권 현화 정도는 아실 것 같아요. 조권 현화. 네. 굵직한 중견 기업입니다. 그냥 모처럼 걸그룹이 나와서요. 아이들이라는, 네, 새 걸그룹이 데뷔하는 날이어서 오늘도 외근입니다. 비교적 조용한 곳을 찾았는데요. 아, 소리가 어떨까 싶어요. 구원파 이야기를 좀 드리자면요. 전에 유병언이 한참 문제가 됐을 때인데 구원파가 우리나라 거의 대부분의 언론사에 소송을 걸었어요. 정정보도 포함해서요. 저희는 물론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구원파 쪽하고 관계가 있는 건 아닌데요. 이런 문제는 저희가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막 쓰진 않습니다. 아주 정중하게 전화가 와서 어, 사실과 다른 부분을 알려주고 고쳐달라고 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민중의소리 독자라면서요. 그 구원파라고 너무 삐딱한 시선으로 보지 말아달라는 거죠. 어, 사실 구원파도 본인들이 부르는 이름이 아닙니다. 곁에서 불려준 별명 같은 거죠. 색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는 일은 없어져야 합니다. 박진영 씨는 일주일에 두 번 모여서 하는 성경 공부인데 그게 구원파 모임이냐는 입장을 냈어요. 음, 그리 길지 않아서요. 옮겨드리겠습니다.
구원파 집회라고요. 제가 돈 내고 제가 장소 빌려 제가 가르친 성경 공부 집회가 구원파 집회라고요. 백 명이 제 강의를 듣기 위해 모였고 그중 속칭 구원파 몇 분이 제 강의를 들어보고 싶다고 와서 앉았는데 그게 구원파 모임이라고요. 제 개인적으로나 혹은 JYP 엔터테인먼트 회사 차원에서 속칭 구원파 모임의 사업들과 어떠한 관계도 없는데 구원파라고요. 도대체 저와 우리 회사에게 입히신 피해를 어떻게 책임지시려고 사실 확인조차 없이 이런 글을 보도하신 거죠? 전 사 년 전 친구와 둘이 일주일에 두 번 모여 성경 공부를 하다가 친구의 친구 또 그 친구의 친구가 더해져 이제 한 서른 명 정도 모이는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속칭 구원파 모임이라고요. 이왕 이렇게 된 것 제 간증문을 올릴 테니 꼼꼼히 한번 봐주시죠. 그 내용 중에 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다면 당신들의 취재는 합당한 것이겠지만 만약 없다면 저희에게 입히신 모든 피해에 대해 법적 책임을 지시게 될 겁니다. 아 참, 기레기 소리 들을 일 또 늘었습니다. 대체 무슨 배짱으로 이런 보도를 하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 보도 덕분에 JYP 주가가 아주 크게 떨어졌다가 아, 지금 회복하고 있는데요. 이거 뒷감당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오늘 민소.
혹자는 삼성 보도를 덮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주 중요한 보도가 있었거든요. 오늘 공정거래위원회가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 당시에 신규 순환 출자 고리와 관련한 판단이 잘못됐다고 발표했어요. 어, 삼성 에스디아이는 삼성물산 주식을 처분해야 합니다. 처분 명령을 내렸죠. 어, 또 금융감독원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삼성바이오에피스를 종속회사에서 제외하면서 분식회계를 저질렀다고 결론 냈어요. 이게 뭐가 문제냐면요. 음, 설명드리기 좀 복잡한데 어, 아직 삼성그룹 승계가 마무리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이건희 회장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요. 이재용이 삼성을 지배해야 되는데 주식이 모자라는 거죠. 그래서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을 추진하게 된 거죠. 제일모직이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 과정에서 국민연금이 힘을 좀 씁니다. 사실 이거 자체도 말도 안 되는 합병인데요. 국민연금 때문에 가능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이 과정에 최순실과 박근혜가 개입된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거죠. 이 보도를 막으려고 터뜨린 보도 아니냐는 거예요. 시선이. 시점도 꽤 지난 일이기도 하고요. 사실 성경 모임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설령 구원파 모임이라고 쳐도 그게 뭐가 문제가 되는지 정말 모르겠단 말이죠. 어, 물론 음모론이니까요. 음, 경제신문은 온통 삼성편을 들어야 광고를 받을 테고. 아, 여튼요, 깨어있는 시민이 세상을 바꿉니다. 삼성이 반격을 시작한 건 알고 계실 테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주가가 폭락하고 있는데요. 지금 어, 십사 시 십칠 분인데 십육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네, 한 팔만 원 정도요. 금액으로 따지면. 그런데 뉴스가 안 나오네요. 네, 연합뉴스가 겨우 아마 쓰지 말라고 예, 좀 풀었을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싶어요. 이런 게 참 어렵단 말이에요. 아, 또 어, 여러분들을 위해 한 줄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들으면 똑똑해지는 방송 아니겠습니까?
일단 삼성바이오로직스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천십오 년 말에 삼성바이오에피스를 종속회사에서 관계회사로 분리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직영을 하다가 지분을 가진 회사로 분리한다는 말이죠. 이 와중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삼성바이오에피스의 기업 가치를 장부가액에서 공, 공정가액으로 변경하게, 변경합니다. 이 와중에 흑자 회사가 되고요. 이때 회계 기준을 위반했는지 여부였거든요. 판단이. 주가가 빠질만 하죠. 금융감독원이 회계처리 위반으로 결론을 냈어요. 이게 만약에 인정이 되면 최대 위반 금액의 이십 퍼센트까지 과징금을 추징할 수 있습니다. 이 위반 금액이 자본의 이 점 오 퍼센트를 넘으면 상장 폐지가 될 수도 있고요. 어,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머리 아프실 테니까요. 어, 여튼 삼성이 자회사 하나를 분리했는데 회계처리 위반으로 걸려서 자칫 상장 폐지 절차를 밟을 수도 있게 됐다, 이 말입니다.
오늘 민소.
대한항공 한 꼭지 안 넣을 수 없죠. 갑질항공, 대한항공 직원들 이빨 단디 깎게 물었나 봅니다. 촛불 집회를 한다고요. 네, 아, 용기에 어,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어, 사 일 오후 일곱 시 광화문에서 열리는데요. 응원해야죠. 대한항공 직원들 참 열심히 싸웁니다. 아, 조가일가 퇴질, 갑질일 근절, 직원들이요 채팅방을 하나 만들었는데 어, 대한항공 갑질 불법 비리 제보방, 예, 여기 어, 단톡방이요 삼천 명이 넘어요. 네. 물러나라 조씨 일가 지켜낸다 대한항공. 네, 갑질 세습 조원태는 물러나라. 갑질 세트 조현아 조현민을 추발하라. 갑질 폭행 이명희를 구속하라. 조씨 일가 욕설 갑질 못 참겠다. 갑질 원조 조양호는 퇴진하라. 조씨 일가 간신배들 물러나라. 이런 구호를 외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한항공 노동자들 힘내시길 바래요.
The key to this world of mine. I'll be waiting here with my arms unfurled.
북미 정상회담, 네, 조미 정상회담이라고 해야 될 것 같죠. 판문점에서 열릴까 평양에서 열릴까 아직 확정되진 않았습니다만 오월 안에는 어, 열릴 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판문점에서 하면 그림이 참 좋을 것 같아요. 문 대통령이 배웅을 하고 김정은 위원장이 마중 나오고 또 회담 끝나면 또 배웅하면서 살짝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laughs> 하면서 말이죠. 네, 뭐 그런 그림도 어, 이 선을 깡총깡총 넘으면서 말입니다. 그런 그림 괜찮은 것 같아요. 아, 판문점에서 하면 또 아마 일산에 가야 될 것 같죠. 뭐 민족이 통일된다는데 무엇을 못하겠습니까? 아, 정말 하루하루 기도하는 심정입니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민소, 오늘은 서울 이태원 근처에 있는 블루스퀘어 아이마켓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연예팀 현석훈 기자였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민소.